이게 또 약간 안 좋을 수 있는 게 출혈 걸리면 애가 안 먹으려고 도망갈 수도 있단 말이야. 출혈 안 걸리려고. 쌍검이네. 스케이트, 아 스케이트맨이다. 아 진짜. 아 프롬 진짜 대단하다. 상대가 스태미나 관리 더 잘했네. 예. 심지어 좀, 좀 타본 놈이래. <laughs> 아, 못, 못하는 사람 아니, 아니었던 게 상대 입장에서 나도 스카이트 타는 걸로 보였겠지? 보였겠죠? 예, 아무튼 뭐 어쨌든 그거를 생각을 해서 스태미나를 했다는 거니까. 나 뭐가 모르겠다. 예. 좀, 좀 잘 타는 애라 아마 뭐 숙련자 말고 기량 보정으로 할까 차라리. 죄의 대검인가? 그 쓰는가? 채찍도 쓰네? 도무기로. 아, 안 맞는데? 얘도. 아, 한 사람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 야, 이거 하다가 이거 평가, 메시지 평가 나오면 어떡하냐? 아, 진짜 그거 당황스럽네. 피브이피 할 때는 안 터질라나? 이거 평가하는 거? 평가하는 거 막 상대 딸피 다 됐는데 평가 딱 떠가지고 풀피 되면 어떡해. <coughs> 생각해보니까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겠다. 팔란 대검 제외하고 그냥 일반 대검보단 특대검이 좋은 것 같아. 일단 슈퍼아머도 있어서. 크레이머네요. 사, 사양 먹었다고 해서 쓰는 건가?
나는 원래 방어 포기하는 스타일이야. 난 방어 잘 안 해. 그래서 직검한테 많이 당해. 그러니까 좀 침착하게 하는 스타일들은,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렇게 뭐 변수가 크게 없는데, 저는 약간 대박을 노리는 스타일이라 너한테 나한테 너한테 나한테 이런 이런 마인드로 난 게임 하거든. 좀 위험하죠 많이. 침착하게 하면 사실 변수가 크게 없어. 대신 포텐, 포텐셜도 약간 좀 그럴 수 있지. 돌아갔네? 돌아갔지. 렉 걸리는 애라 도망갔네? 아니 이거 근데 전기 써도 안 맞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예, 연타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그리고 맞아도 맞아도 솔직히 한 대 두 대 이렇게 맞을 텐데, 맞아도 한 대 두 대 맞는 거면은 솔직히 예, 강인도도 아마 얼마 안 깎일걸요? 예, 도망갈 것 같은데. 아, 곡검 좋아요. 난, 난 투 때 곡검을 좀 많이 써가지고. 그거 뭐지? 아, 그게 생각이 안 나네. 그, 그 피 차는 곡검 있거든요? 이쁜 거? 타나? 장대네, 장대. 님들 보고 싶은 장대 나왔어요. 꺼져, 이 새끼. 아, 요매 도끼 좋죠. 아, 야, 키보드도 할만하다. 야, 키보드 할 때 승률이 더 높은데? <laughs> 키보드 할 때 승률이 더 높아. 키도 지금 모르는데 승률 좋을 때 꺼야지. <laughs> 더, 더 하다가 저, 저 창 대방패 만날까봐 무서워가지고 못하겠다, 씨.
갑옷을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 투보다 더 약간 효율이 있는 것 같거든, 내가 봤을 때는 오히려. 그러니까 하벨, 투는 하벨밖에 없었잖아요. 아, 물론 뭐 저기 그 거상 세트나 아니면은 그 드워프 세트, 아, 그 이름 뭐지 그거? 아무튼 그거 있었긴 했죠. 갑옷을 좀 생각을 좀 해보자. 카타리나 세트 한번 입어볼게요. 어디 얼마나 가, 방어력이 올라가는지 보자. 어떻게 하는 거야? 키가, 키가 뭐야? 어. 이렇게 하면은 키가 뭐지? 키가 어, 있다. 감소율이 이십팔 퍼센트, 물리가 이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거 그 천, 천 쪼가리 입었을 때는 십육 퍼센트였어. 그러니까 십, 십이 퍼센트 감소가 더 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이백 데미지 넣는다? 그러면 이백팔십, 백팔십. 음. 백팔십 정도 들어가는 건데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용린 갑옷이요? 나머지 엔딩은 어 이따, 예, 이제 오후죠. 이따 오후에 봐야겠네요. 예. 시간이 좀 늦은 듯 해서. 방어력 더 좋은 거 없나? 없네. 날개 기사의 갑옷. <laughs> 어. 음. 음. 피브이피 고수가 되는 길. 창을 어떡하지? 창 나오면 내가 창 하나 강화해서 마창 하든지, 마창하면 내가 이길 자신 있거든? 마창 하든지 아니면 그냥 곡검으로 parry 노리든지 이렇게 합시다. 창은 그렇게 하고, 팔란대검이 문제인데 팔란대검 패링을 한번 해봐야 내가 그 타이밍을 알 것 같아. 미리 해야 될 것 같거든, 미리. 어쨌든 여기까지. 오늘은 이십오 시간이나 했네. 콘칼은 아직 먹지를 못해서 안 써봤어요. 아마 좋겠죠 뭐. 예. 데미, 자기 피 깎으면서 데미지 주는 거니까. 아, 그 아까 무명창 근데 그거 되게 세다, 데미지가.